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7일이고요. 오늘은 삼화페인트 한 종목 매매했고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녹화를 좀 늦게 했네요. 매매는 일찍 끝났는데 여기 보시면은 삼화페인트 어제까지 이제 단일가 들어갔었고 여기 1분 1분 봉 보시면 요게 3분이잖아요. 그죠? 요거 3분, 요렇게 3분. 그러니까 윗꼬리를 달았어요. 마지막에 이제 음봉이라는 거는. 근데 이제 그 다음 봉에서 그래도 올리려는 힘이 보여져서 윗꼬리가 있지만 그래도 들어갔고, 그런 다음에 이제 분할로 매도하고 이제 나왔거든요. 그러더니 이제 쭉 빠졌어요. 그래서 잠깐 이거 올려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지켜봤는데, 왜냐면 단일가 갖는 종목들은 이렇게 내렸다가도 한번 이제 올려 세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봤는데 아직 뭐 그런 건 없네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뭐 좀 이따가 한번 구경을 해 볼 거고, 그리고 이제 오늘 관심 종목에서 보면, 이거는 이제 아침에 이제 이것도 관심 종목이었구나. 어제 시간에 상한가 갖는 거 보고, 예, 관심 종목으로 담았고, 엔젤 로보틱스는 윗꼬리 달았고, 그 다음에 KMW도 이제 여기 부분을 돌파하면 살 수는 있는 자리지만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해요. 그리고 필에너지, 오늘도 자리 잘 줬네요. 그리고 대한전선도 자리를 줬지만, 이거는 별로 시세를 많이 준 자리는 아니라 가지고. 그리고 가온그룹도 자리 잠깐 줬다가 내려앉았고, 그리고 레인보우는 이제 시가 돌파로 갔었겠네요. 그리고 지금 컴퓨터가 왜 이렇게 버벅대는지 모르겠네. 필옵틱스가 지금 자리를 주고 이제 시가 돌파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장초에는 요 정도였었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시가 돌파로 자리 조금씩 줬지만, 이제 아침에 어떤 종목을 할지를 선택하는 거는 이제 본인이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, 그죠? 일단 삼화페인트 한번 구경을 해보고 또 올라오면은 소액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수익으로 이제 손실을 마무리 짓고 오늘부터 수익으로 <laughs> 되도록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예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